안녕하세요. 오늘은 피크닉 가방 한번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굉장히 크죠? 예, 제가 소풍 갈 때, 이제 놀러 다닐 때죠. 여기다 도시락, 물통, 뭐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담아서 들고 다녔던 그런 가방입니다. 아, 기본적으로 나인 패치 들어갔고요. 아, 여기 꽃바구니라고 해서 요, 기, 어, 요 기법은 퀼트에서 바구니 만드는 법이 굉장히 많아요. 그 중에서 좀 단순한 것을 제가 처음 퀼트를 시작했을 때 했기 때문에 좀 단순한 것을 골라서 했습니다. 그리고 바구니를 조금 표신하기 위해서 갈색 계통의 요런 천을 사용했고요. 이것조차도 그냥 멍석 같은 느낌이 있는 그런 프린트지였어요. 그것을 조각내서 또 나인 패치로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음, 한 바퀴 돌려보면은 요 나인 패치 요것도 색감이 이렇게 달라요. 이런 식으로 이게 펼쳐놓고 길게 펼쳐놓은 것을 원통으로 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입술, 입술을 이렇게 두, 두툼하게 만들어서 여기도 만지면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손잡이는 어, 바탕색을 기본으로 해서 세 가지를 이렇게 머리 따듯이 따서 했고요. 이 안쪽에 붙이고 이 안쪽까지 덧대서 표시 안 나게 했고, 여기에 대한 엉덩이는 이렇습니다. 엉덩이 제가 오므렸을 때 꽃 모양이 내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또 이렇게 했어요. 해바라기처럼 신경을 좀 많이 썼죠. 쓸데없는 신경을 좀 쓴 그런 작품입니다. 그리고 안감도 제가 아, 그런 느낌이 나게 하기 위해서 꽃처럼 안감도 일부러 <laughs> 꽃처럼 했어요. 사실 다 쓸데없는 짓입니다. 근데 <laughs> 이렇게 할 때는 그랬어요. 지금 보니까 아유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닌데 싶은데 할 때의 그 기분, 또 신경 써서 만들었기 때문에 아, 언제나 들고 다녀도 아 하고 따뜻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예, 지금 한참 피크닉 철이잖아요. 근데 어제 어제 그제 비가 좀 계속 내렸습니다. 음, 비가 내렸던서 아, 이쪽에 좀 사람을 좀 덜 만날 줄 알았더니 의외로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와서 좀 많이 바쁜 그런 하루였습니다. 음, 제가 이, 이렇게 봄이 돼서 그 전에 한 번은 서울 그쪽에 있을 때 학원을 좀 다닌 적이 있었어요. 남태령 고개, 그러니까 사당 넘어가려면 남태령 고개를 그쪽을 넘어가는데 버스 편이 그렇게 많지 않았었을 때였습니다. 근데 제가 서울에서 어, 안양 쪽으로 넘어올 때였는데 비가 갑자기 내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축축축축 하면은 왜 땅바닥 젖은 그 땅 냄새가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근데 버스에 이렇게 기대고 앉아 있는데 공부를 하고 왔으니까 피곤할 거 아니에요. 뭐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 몰라도 이렇게 기대고 있는데 그때 마침 신호등에 걸렸었습니다. 신호등에서 이제 사-, 신호등에 우리 차는 걸려 있었고 인도 사람이 건너가려고 횡단보도에 할머니 한 분이 계셨었어요. 그런데 비가 막 오는데 그 할머니가 우산을 안 쓰고 계신 거예요. 근데 저는 좀 준비성이 철저한 편이라 언제나 우산이 제 가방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가방 속에 있는 우산을 이렇게 만지면서 아, 이 우산을 저 할머니한테 건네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그냥 하면서 무던히 그냥 그렇게만 생각을 하고 아, 앉아 있었는데 시, 그, 이제 그 신호가 우리 이제 차 신호가 직진 신호가 떨어져서 우리 버스가 앞으로 싹 가는데 뒤를 이러고 돌아봤는데 어머, 그 할머니가 우산을 쓰고 계신 거예요. 손에 아무것도 없었던 할머니가. 그래서 안 돌아봤으면 몰랐을 텐데 보니까 할머니가 우산을 쓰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제 가방을 이러고 봤는데 제 우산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어머, 내가 우산을 어디 떨어뜨렸나 그러고 차 바닥이고 뭐고 어, 버스 안에 사람이 별로 없었습니다. 저 말고 뭐 저 앞쪽에 앉아 있었고 막 이렇게 했기 때문에 사람이 별로 없었고 분명히 우산은 이 가방 안에 있었거든요. 가방을 아무리 찾아도 우산이 없는 거예요. 그 저는 아직도 사실은 그게 제 평생의 미스테리로 아직도 남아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우산 사건입니다. 제가 뒤돌아보지 않았었으면 그 할머니가 우산을 쓴 것조차, 왜냐하면 촉촉하게 비를 맞고 있었어요. 근데 봄비여서 추웠단 말이죠. 저 할머니가 저러고 집에 가시면은 감기가 걸릴 텐데 그냥 그런 생각만 했고, 그렇다고 제가 마음이 막 착해서 아, 나 정말 그 할머니를 위해서 이런 애달픔이 있었던 건 결코 아니었었습니다. 근데 뒤돌아봤는데 차가 출발을 하니까 이렇게 쓱 들고 할머니 계속 서 있었는데 몸이 젖었던 할머니, 손에 아무것도 없었던 할머니가 우산을 쓰고 있었고 그 우산은 검은색과 파랑색의 체크무늬가 있는 제 우산이었던 거예요. 제 우산이었어요. 아직도 색깔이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차에서 오면서 제 거를 찾으니까 제 거는 없었고 그, 그 우산은 아직까지도 저는 없, 없어요. 어, 제가 이런 경험을 하면서 그 생각이 들은 게 뭐냐면, 내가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어떤 한순간에 진심으로 원하면 무엇인가가 이루어진다는 거였어요.
제가 뭐 염력이 있었겠어요. 뭐 어떤 뭐 이동 공간하는 그런 뭐 능력이 있겠어요. 지금도 하나도 없는 사람인데 갑자기 그런 게 있어서 슉 하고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사실은 제가 그 할머니한테 드리려고 창문을 이렇게 열었는데 옛날 차들 아시죠? 문 잘 안 열리고 열리지가 않았었어요. 그리고 거리가 상당히 됐었기 때문에 그 창문이 연달에도 그 할머니한테 뭐 던져주고 꺼내주고 그런 상황적으로 그런 게 아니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났고 이미 그냥 거의 삼사십 년 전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비만 오면은 안 그래도 우산을 좋아하고 비를 좋아하고 막 그러는데 그 생각이 아직도 납니다. 그래서 기왕이면은 선한 생각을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은 그래도 이 기본적으로 좀 생긴 게 그래서 그런지 그렇게까지는 아닙니다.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음, 언제나 밝고 좋은 생각, 그러면은 내가 세상에 뿌려지는, 뿌리는 씨앗이, 그게 씨앗이 되잖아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꼭 먹을 거 씨앗이 아니라 내가 입 밖으로 내는 거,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행동하는 발걸음 하나하나가 오리 좋은 쭉쟁이가 아닌 좋은 씨앗들을 뿌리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저의 그런 경험 때문에 좀 생겼었습니다. 지금도 그래서 내가 나만 바르다, 너, 나만 옳다, 내 말만 따라야 돼, 난 이런 거 경험했으니까 내가 옳아, 그런 걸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라 저는 저에 대한 경험만 이야기를 하면서 저는 이런 경험에서 이걸 느꼈습니다. 그냥 그런 말만 하는 거예요. 강압적인 것도 아니고, 음, 혹, 혹시라도 오해의 소지가 있을까 봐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도 많은 경험들이 있을 것이고 아직까지도 생각이 나는 게 많을 것이야. 어, 어휴, 발음이 왜 이렇게 세죠? 많을 겁니다. 그런 거 하나하나 유추해서 한번 내 일생에서 하나하나 구슬 깨맞히듯이 쭈루룩 한번 놔보세요. 흩어지지 않게. 내가 왜 요렇게 요런 거 왜 그때 이런 걸 경험하게 했을까? 왜 경험했을까? 저는 아직 이거에 대한 거는 풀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염두에는 염두하고 또 내가 아, 나는 그래서 바른 생각을 해야 되는구나, 좋은 생각을 해야 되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고 있잖아요. 여러분도 좋은 생각, 바른 생각, 좋은 씨앗, 그게 씨앗이죠. 그런 씨앗을 이 이생에다 뿌리고 가시면은 내 후손들이 아주 평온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세-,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laughs> 굳이 좋은 말을 하려고 막 노력은 하지 않습니다만은 그냥 여러 가지 경험을 많이 생각을 해보고는 있습니다. 자, 오늘도 축복받은 날 월요일입니다. 축복받으시고요. 또 축복도 같이 다른 분에게 전해드릴 수 있는 그런 씨앗을 우리도 같이 뿌릴까요? 자, 바구니에도 많이 담죠. 감사합니다.